오늘 주신 말씀은 시편 육십사 편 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사 편 일 절로 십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지금 시편, 이 시편을 쓴 다윗이 근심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려워하고 있어요. 뭘 두려워합니까? 원수가 나를 죽일까 봐 두려워하고 있어요. 원수의 공격 때문에 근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당한 위기 상황인 거예요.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어느 상황에서 지은 시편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어쨌든 다윗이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우리를 보호하고 지키실 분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세상이 점점 악해져 가요. 여러분, 그 보이스피싱 같은 거 요즘 너무너무 진화해서요. 처음 당하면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유형이 나오면요, 그냥 속을 수밖에 없어요. 그게 새로운 유형이 몇 번 잘 통해서 그게 뉴스에 나오면 아, 저거 속으면 안 되겠지, 이렇게 해서 안 속는 거지 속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지혜로는 그래요. 보이스피싱 하나의 단적인 예고요. 악한 자들이 맘먹고 속이려고 들면 속을 수밖에 없습니다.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런 상황에서 내가 정신 똑바로 차려서 나는 똑똑하니까, 나는 정신 똑바로 차릴 수 있으니까 난 안 당할 거야. 아니요. 그걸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당할 수밖에 없어요. 물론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도 그것 우리가 당하도록 허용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는 당하더라도 그것이 그 순간 우리에게 힘든 일이 되고 고난이 되고 아픔이 되겠지만 그것이 오히려 우리를 성장하게 되고 우리에게 큰 유익을 가져오는 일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일들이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의탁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을 의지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부르짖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께 맡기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께서 허용하는 일도 벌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허용하실 때도 물론 있어요. 그러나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허용하실 때는 그것이 우리에게 큰 유익을 가져다 주는 것이고요. 기도하지 않고 주님께 맡기지 않아서 생기는 위기는 물론 그것도 그 위기를 이기면 우리에게 도움이 되겠지만 어쨌든 기도하고 겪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게 되는 거예요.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그 말을 날카롭게, 그러니까 우리를 공격하는 말들, 우리를 위협하는 말들을 잘 다듬는다는 거예요. 말로 녹이는 거죠. 여러분, 우리 그 유명한 그 법무부 장관 알고 있잖아요. 내로남불의 대명사 알고 있잖아요. 그가 그 전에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비판할 때 얼마나 날카롭게 비판했는지 기억하십니까? 얼마나 조목조목 날카롭게 비판하고 비난했는지 기억하세요? 그래놓고 정작 본인이 그런 짓들을 다 하고 있었잖아요. 이, 여러분, 악인들이 악인의 지혜의 말로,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는 지혜가 아니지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엔 지혜로운 그 지혜로 정말 남들을 어떻게 거꾸러뜨릴까, 어떻게 넘어뜨릴까 연구하고 칼을 가는 거예요. 그런 것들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럼 우리가 정상적으로는 대항이 안 돼요. 여러분, 악한 자들은요, 법을 안 지킵니다. 악한 자들은요, 법을 지킬 필요를 못 느껴요. 법의 테두리를 벗어나서 공격을 해요. 그런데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법의 테두리 안에서 반응을 해야 돼요. 그럼 누가 이겨요? 뭐 축구든 어떤 농구든 어떤 시합을 합니다. 양 팀이 시합을 하는데 한쪽은 반칙을 밥 먹듯이 하고 한쪽은 반칙을 안 해요. 근데 심판이 반칙을 해도 불어주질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반칙하는 팀이 이기는 거예요. 상식적으로는, 상식적으로는 그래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세요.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우리 하나님이 붙잡아 주세요. 그래서 우리로 이기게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계신 걸 믿지 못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걸 의지하지 못해서 우리도 같이 반칙하고 싶어져요. 우리도 같이 독설을 내뱉고 우리도 같이 악하게 하고 싶은 마음들이 들어요. 그런데 오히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도움에서 멀어지는 것이고, 당장은 잘 되는 것 같고 당장은 이길 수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게 망하는 길이고 쓰러지는 길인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법 안에서 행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의가 우리의 무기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피난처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육 절입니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악인들이 서로 악한 것 꾀를 갖다가 주고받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이 교도소, 그 범죄한 사람을 교도소에 넣는 게 무조건 능사는 아니에요. 이 교도소에서 서로 악한 자들끼리 만나가지고 서로의 방법들을 배우고 익히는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진다고 하잖아요. 악한 자들이 서로 나누는 거예요. 남몰래 올무놓기를, 올감이지요, 함정이지요, 덫이지요. 올무라고 했지만 그 덫, 함정 다 포함하는 얘기예요. 그런 것들을 놓고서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함정 놓은 거, 올가미 놓은 거를 갖다가 아무도 못 봤을 거다, 이런 얘기예요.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아주 기가 막힌 방법으로 남들을 쓰러뜨리고 올무놓을 방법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속을 알 수 없다, 그런 의미예요. 그 사람의 생각이 깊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사람의 마음속은 헤아리기 어렵다, 알 수 없다, 그런 뜻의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얘기지요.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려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이 한 말로 판단받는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들이 혀로 내뱉었던 그 죄악들 때문에 심판받는다, 그런 얘기예요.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야, 저 나쁜 놈, 나쁜 짓 하더니 악하게 살더니 저 모양 저 꼴 됐네. 그 흔들면서 고개를 흔들고 그런 거죠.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악인들이 꾀를 내서 나쁜 짓 하다가 멸망하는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경계하게 되는 거죠. 아, 저렇게 악하게 살면 저렇게 되는구나. 하나님의 법이 반드시 이루어지는구나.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구나. 그것을 생각하면서 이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바른 마음을 품게 된다는 얘기지요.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악인이 심판받을 때 의인이 두려워할 이유가 있습니까? 아니요. 두려워할 이유가 없지요. 하나님이 악인들을 멸하셨구나. 오히려 기뻐할 일이지요. 즐거워할 일이지요. 그리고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되는 거지요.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정직이라고 번역됐는데요. 정직 맞긴 맞아요. 근데 마음이 곧은 사람, 이런 표현이에요. 곧은 마음, 분명한 기준을 가진 사람, 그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 그런 의미예요.
그런 사람들은 다 자랑하리로다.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죠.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지요. 여러분, 성경에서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데요. 이게 지금 시편에서 몇 번째 반복해서 나오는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반복될 거예요. 하나님께 피해라. 하나님 의지해라. 계속 반복되지요. 근데 여러분, 아우 지겨워. 왜 이렇게 또 똑같은 얘기 또, 또 해요? 여러분, 지겨운 얘기인데도, 똑같은 얘기인데도 우리 그렇게 못하고 있잖아요. 정말 하나님 의지하고 정말 하나님 안에서 두려움 없는 믿음 생활 제대로 못할 때 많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말씀하시는 것이고 계속 전해야 되는 것이고 계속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이 얘기야 하지 마시고 또 주님께로 마음 돌려야지. 맞아, 내가 또 의심했었어. 내가 또 두려워했었어. 내가 또 걱정하고 염려했었어. 다시 주님 바라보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주님 앞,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 안에 있는 구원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주님 안에 있는 심판을 보면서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심판을 의롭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이시고 우리의 반석이시고 우리의 피할 바위이신 것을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우리의 마음이 다시 한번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두려워했던 것, 걱정했던 것, 염려했던 것, 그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주님 품에 안겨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주의 힘으로 나가 싸우게 하시고 주의 힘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반석은, 우리의 구원자는, 우리의 힘과 능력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안에 사는 저희들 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